계곡 옆 전원생활하시면서 돈 버실 분들 여기 보세요. 오늘은 양평군 단월면에서 거주하시며 캠핑장과 펜션을 운영할 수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원생활과 수익활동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특별한 매물이죠. 캠핑장은 육백삼십오 평 크기로 열네 개의 데크 사이트와 부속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펜션의 연면적은 약 육십팔 평이며 객실과 이 층의 거주 공간을 합쳐 방 여덟 개, 욕실 일곱 개로 이루어져 있고 십삼 평 크기의 별채 두 동도 포함되어 있답니다. 무엇보다 매물의 북동쪽으로는 이 차선 도로가 붙어있고 남서쪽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 편리한 교통과 함께 사계절 내내 마르지 않는 맑고 풍부한 계곡물은 거주 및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최고의 조건이죠. 매물의 풀영상은 화면 아래쪽을 눌러주세요.